그 맹지반단 대부 대단한 사람이죠. 그런 저기 그 희생정신이 있어야 부하들이 저기 그 내 장수를 저기 그 끝까지 호위하고 장수를 대신해서 죽어주는 그런 저기 그 마음도 있는 거죠. 자, 14장 세, 세, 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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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쇠요. 쇠세 호유열색, 쇠세 호유열색 무슨 얘기인가 봅시다. 자왈 불유축타진영, 불유축타진영 이유송조짐이 난호면허 금지세의. 자, 자왈 불유축타지 영, 영, 이 말 잘할 영이죠. 자, 축관, 타, 이 사람 이름 타, 타의 말 잘하는 것이 아니고, 말 잘함이 있지 않고, 그리고 이 유송조짐이 송나라의 조라는, 송나라 조라는 공자의 미모, 그 용모가 있지 않다면 요풀은 여기까지 걸리는 거죠. 않다면 난호 면허 금지세야. 여기다 요것도 떨어져야 되는데 띄어쓰기를 좀 그렇게 했네요. 난호면, 아, 이거 붙였어야 되나 이거는? 난호면허 금지세야. 저기 이 난세에, 난세, 난세에, 난세다, 난호, 난세다. 그 난세를 강조한 거죠. 난세를 앞으로 뺄 때 이제 조사까지 같이 위로 올라온 거죠. 근데 난세다, 금지세, 지금의 세태를 면하기가 어렵다. 면하기가 어렵구나. 이제 축타의 말자람, 축타의 말자람, 축관이, 축은 축관이란 얘기거든요. 종묘에서 축관. 그러니까 축관은 저기 그 자기 그 이제 생각을 축문으로 써가지고 축문을 읽기도 하지만 그 축문을 저기 쓰는 사람들은 저기 그 말을 잘한다는 얘기거든요. 기본적으로. 종묘에서 축관의 벼슬을 하고 있는 타라는 사람의 말 잘하는 것이 있고, 그리고 송나라의 조라는 공자, 공자는 저희 공의 아들이에요. 공의 아들. 왕의 아들은 왕자죠. 공의 아들은 공자예요. 그 공자는 공자가 그 공자의 미모, 그 미남이었던 모양이죠. 그 미남의 그런 용모가 있지 않으면은 그 지금의 세상에 면해 나가기가, 지금 세태를 피해 나가기가 어려운 것이다. 어렵다. 자, 축관이라면은 종묘에 저기 그 축을 읽는 사람이고, 그 이게 벼슬, 이때 축이라는 건 벼슬 이름이에요. 벼슬 이름이고, 그 타는 저희 사람 이름 타, 축타가 저기 그 말 잘해요. 영. 그 저기 축을 읽는 사람들은 축을 쓰는 사람들, 읽는 사람, 축이 뭐 몇 마디로 저기 그 요즘 요렇게 저기 그 해놓은 거는 그건 저기 그 최소한의 공식이고, 최소한의 공식이고, 옛날에 축을 쓸 때는 이 장황하게 썼거든요. 장황하게 써가지고 그 저기 죽은 사람의 덕을 그리고 산 사람에게 저기 그 감흥을 시키고 그렇게 저기 그 했기 때문에 그 축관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저기 그 말 둘러대기를 잘한다는 사람, 그 저기 말 잘하는 것과 그 이 송나라의 그 이 저기 조라는 공자가 이제 공의 아들이 그 미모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 있지 않고는, 그렇게 하지 않고는 저기 지금 같은 세상, 그러니까 춘추시대니까 난세죠. 지금 같은 세상에 그 면하기가 그 저기 그 면하고 살아가기가 어렵다 그 말이거든요. 자, 그 내려가 봅시다. 아, 그 밑에 있네. 여기 있네요. 자, 축은 종묘지관, 종묘의 그 관리, 종묘의 관리를 축이라 그러고, 타는 위나라 대부, 자는 자오고, 그 유구제, 말하는 재주가 있는 사람이고, 이 조는, 조라는 그 송조, 송나라의, 아, 송공자, 송나라의 공자, 조는 그러니까 송나라의 공의 아들이라는 얘기죠. 그 <clears throat> 공자가 유미색, 그 이제 호남이라는 얘기죠. 미색, 아름다운 얼굴색, 미색, 호남이라는 얘기죠. 이게 있고, 그 쇠세, 세상이 쇠퇴해, 세상이 쇠퇴하는 하고 그 호유, 그 아첨하기를 좋아하고 열색, 그 저기 이 조, 그 미남을 그 기뻐하는, 미남을 그 저기 좋아하는, 그 아첨하기를 좋아하고 그 잘생긴 거를 좋아하는 그런 것은 비난면, 비차난면, 이것은 그 난세를 면하는 것이 아니다. 아, 아니, 아니, 아니요. 그 면하기가 어려움이 있는 것이 아니다. 면하기가 어려움이 있는 것이 아니고 개상지야. 모두 이때는 저희 개는 그 때에 따라서는 아마도라고 해석하고 때에 따라서는 대개라고 해석을 하고 때에 따라서는 모두라고 해석하기도 해요. 이때는 모두 그 상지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요런 것이 호유하고 저기 그 열색하는 그런 저기 그 쇠퇴하는 세상에, 쇠퇴의 세상에 이런 것을 그 면하기가 어렵지 않다는 것은 모두 저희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이다. 그 얘기죠. 그러니까 이 축타가 말을 잘하고 그리고 저기 송나라의 공자조가 아름다운 것이 난을 면할 수가 있는데 어려움을 면할 수가 있는데 그것이 다 좋은 것은 아니라서 마음을 상하게 한다. 그 얘기예요. 요거만 보고 넘어갑시다. 요건 저희 간단해서 끝내야 되거든요. 저기 송나라 공자 조는 위나라 영공의 부인 남자와 그 정을 통하고 남자의 덕에 위나라의 대부가 되었다. 이 저기 그 송나라의 공자 조라는 사람이 얼마나 잘생겼으면은 위나라 영공의 부인 남자, 그 영공의 부인 남자라는 사람이 이 남자란 말은 저기 남자인데, 말은 남자인데 그 남쪽 남이거든요. 이때 그 저기 그 부인 여자 이름이죠. 남자가 이 자는 저기 그 여자 이름에 많이 쓰죠. 순자, 저기 뭐 저기 그 영자, 뭐 명자, 뭐 이게 자자 이게 여자 이름에 많이 쓰죠. 그 저기 그래서 영공의 부인 남자, 영공의 이 저기 그 바람둥이랍니다. 영공의 부인이 저기 영공의 부인이 그런 사람과 그 송나라 공자 조가 정을 통해 가지고 그 남자의 덕에 위나라의 대부가 되었대요. 송나라의 왕자인데 위나라에 가서 그 저기 남자랑 저기 그 서로 저기 그 정이 통해 가지고 남자 덕에 위나라의 대부가 되었대요. 그러니까 난생에 그런 사람이 있다고 공자께서 저기 그 마부상에서 저기 그 탄복을 한 거죠. 이제 그 얘기입니다, 요게. 그리고 비도원인 인자원도. 도가 사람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고, 도가 사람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이 도를 스스로 멀리한다. 사람이 스스로 도를 멀리한다. 자, 요거 아주 간단하네요. 자왈 유능 출호유호, 유능 유, 아, 아니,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수능, 요것은 저기 그 누구 수예요? 수능 출불유호, 수능 출불유호. 자, 하막유사도야, 하막유사도야. 누가, 수, 누구수, 누가 그 나갈 때 문을 경유하지 않을 수 있는가? 누가 나갈 때, 누가 집을 나설 때 문을 경유하지 않은 자가 있는가? 어째 이 도는 경유하지 않는가? 누가 집을 나갈 때 문을 경유하지 않는 사람이 있는가? 그런데 문은 경유하면서, 그 집 나갈 때 문은 경유하면서 어떻게, 어찌 이 도는 경유하지 않는가? 어떻게 그 도는 그 인간의 저기 할 바는 그 가지고 나가지 않는가? 그 얘기예요. 사람이 집 나가면 저기 그 집 안에서도 경건해야 되고 집 안에서도 집을 나가서도 경을 해야죠. 경을 하고 자신도 경을 하고 남도 경을 하고 그래야 되는데 누가 그 집 나설 때 문을 경유하지 않을 수 있는가? 그 어찌 그 이제 이 도를 그 경유하지 않는가? 이 도를 가지려 하지 않는가? 이 도를 이제 유는 따르다, 따르다, 저기 그 이제 어디서 어디로 경유를 하다, 그런 저기 그 이 유죠. 유는 요거예요. 요게 뭔가 하면은 요게 과일이거든요. 과일에 요렇게 저기 그 요렇게 꼭지가 요렇게 달린 과일, 이 꼭지는 저기 여기서부터 저기 그 몸체에서부터 영향을 받죠. 이 과일은. 그래가지고 요게 저기 그 과일이 토실토실하게 연그는데 요게 저기 그 유자예요. 경유할 유자예요. 자, 누가 집을 나서는데 문을 경유하지 않을 수 있는가? 그러면서 그런데 어찌 이 도를 사도, 이 도를 그, 이 도는 경유하는 자가 없는가? 이 도는 경유하는 자가 없는가? 이때는 따르는 자가 없다 그러는 게 좋겠죠. 어찌 이 도는 따르는 자가 없는가? 이게 저기 문은 나갈 줄 알면서 문을 저기 그 나설 줄 알면서 돈은 집에다 두고 가는지 바깥에서는 행동을 저기 그 이제 바람직하게 하지 않는다는 그 얘기죠. 그것을 공자께서 한탄하신 거죠. <coughs> 자, 그 <coughs> 언 인불능 출불유호, 언 인불능 출불유호 하고 내 부자 차도이 차도야 괴이 탄지지사, 괴이 탄지지사. 사람이 밖을 나가매, 사람이 밖을 나가매 문을 경유하지 않는 자는 없는데 하고 무슨 까닭으로, 이때는 연고 까닭이거든요. 하고 무슨 까닭으로 이 도는 그 경유하지 않는 것인가? 이 도는 경유하지 않는 것인가? 요 야도 저기 그 어조사인데 그 저기 감탄문에 저기 그 붙이는 어조사예요. 자, 그 이 도를 경유하지 않는가? 이 저기 그 이, 마침내 이 도는 경유하지 않는가? 요 마침내는 저기 그 저거를 이제 그 이건 저기 그 말을 굳이 저기 그 할 때 연결하기가 애매하면은 해석을 안 하고 넘어가도 되는 거예요. 네. 이에, 이에, 이에 뭐 그런 식으로 해석해야 되는데, 이에 이 도를 그 경유하지 않을 수가 있는가? 괴이 탄지지사, 괴이하게 생각하고 이상하게 생각하고 그 탄지지사, 탄식한 말이다. 탄식한 한탄한 말씀이다. 괴이하게 생각하고 한탄한 말이다. 자, 그러면은 그것도 됐고, 홍시왈 인지 출필유호, 사람은 그 나설 때 반드시 문을 통과하는 것을 안다. 문을 경유한 것을 아는데 이 부지 행필유도. 그런데 이 그 알지를 못하고 행동하면은 반드시 도를 그 따르지 않음을 알지 못한다. 행동함에 도를 따르는 것은 반드시 저기 알아야 할 일인데 그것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비도원인, 도가 사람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고 비도원인 인자원이 사람이 스스로 멀리할 뿐이다. 사람이 스스로 도를 멀리할 뿐이다. 그 얘기죠. 인자원이 사람이 스스로 멀리할 뿐이다. 도가 사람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고, 도가 사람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이 스스로 멀리할 뿐이다. 요때 이는 저기 그, 요때 이는 저기 그 뭐뭐 할 뿐이다라는 저기 그 접미사예요. 접미사. 접미사고, 요 원래 저기 이는 너, 이, 그리고 가까울 이 요런 뜻이 있어요. 요 이는. 그래서 저기 그 이 접미사도 저기 그 말에서 저기 그 유사한 접미사를 택하거든요. 택할 때 요 저기 그 뿐이다 할 때 그 귀 이자를 쓸 때도 있죠. 뿐이다 할 때. 그리고 보통은 이 이를 쓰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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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또는 뭐 이, 이, 의자를 더 붙여가지고 이, 이, 의, 이, 이의 이렇게 저기 그 이, 이의 뭐 이, 이, 이 뭐 이렇게 쓰는데 요때 저기 그 뿐이다 접미사를 이로 하는 것은 그것이 가깝다. 도는 가깝다. 요 가깝다는 뜻을 사가지고 요 접미사를 쓴 것이 돼요. 이렇게 한자를 쭉 하다가 보면은 그렇게 저기 그 접미사를 쓰는 것도 그 뭐 여기서 막 쓴 것 같지만 또 저기 그 뜻을 사서 저기 그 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 비도 원인, 도가 사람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고, 도가 사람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이 스스로 도를 멀리할 뿐이다. 도를 빠졌죠. 여기 생략됐어요. 자, 그리고 요것도, 요 토막도 간단하게 이렇게 끝났는데, 한 토막을 더 할 수 있는 시간 될까 모르겠네요. 아, 요거는 저기 그, 요거는 문질 빈빈은, 요거는 저기 그, 저 내용이 그 아주 깊어요. 요것도 문질 빈빈 질승 문즉 야, 질이 문을 이기면 야하고 비루하고, 그 문승질즉 비, 문체가 본질을 이기면은 그 이 저기 그 이제 그 외관만 요란하다. 문질 빈빈 연후 군자, 문질이 문과 질이 그 빈빈 잘 섞인 모양이 빈빈이거든요. 빈빈한 후에 군자가 된다. 요것은 저기 그 다음 시간에 천상 저기 그, 아, 요거 봤으니까 좀 보고 넘어갈까요? 시간이 좀 저기 남은 것 같아서 얘기해요. 요거 질은 요게 저기 그 바탕이에요. 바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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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탕, 모탕, 은인데, 요게 은인데, 요게 은인데, 요것은 뭔가 하면은 그 왜 저기 그 대장간에 저기 그 쇠놓고 두드리는 밑에 돌이, 밑에, 아, 밑에 쇠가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 저기 그 요게 쇠덩어리예요. 요게 쇠덩어리. 여기다가 저기 그 이렇게 저기 놓고 망치질 해서 두드리죠. 요것을 본뜬 게 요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바탕, 바탕, 모탕, 모탕, 모탕이라 그러는 것은 저기 그 이제 뭐를 만들 때 밑에 받친 모양 그것을 모탕이라 그러거든요. 요렇게 하면은 요렇게 하면은 요게 모탕질이에요. 모탕질. 요렇게 되는데 요것을 모탕이라고 그러고, 요 저기 쇠를 대장간에서 쇠를 불에 달궈 가지고 여기다 놓고 두드리는 거, 요걸 모탕인데 요거를 요렇게 표시를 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게 질이고, 승은 이길승, 그 질이 문을 이기면은 야하고, 야는 촌사람이에요. 촌사람, 야는 야인, 촌사람이 좀 저기 다듬어지지 않고 좀 순박하고, 예, 그런 게 있죠. 그것을 저기 그 야라 그랬고, 저기 비루하고 저기 그 소략한 거를 야라 그래요. 비루하고 소략한 것을. 그리고 문이 승이면은, 문승질이면은, 문이 본질을 이기면은, 문이 본질보다 나으면은, 즉 사, 역사, 저기 그 문, 사는 사하다, 나열된 역사처럼 거칠에만 번지르르 요란하다. 요것이 사에 대한 설명이에요. 사는 역사사지요. 역사사인데, 역사사는 저기 나열된 역사처럼 거칠에만 번지르르 요란하다. 요것이 저기 그 사의 뜻이에요. 역사의 뜻이에요. 그러면은 그 문체, 저기 문체가 더 요란하면은 이제 그렇게 나열만 돼 있고, 요건 저기 그 이제 <clears throat> 실질은 좀 약하다는 얘기죠. 실체는 약하다는 얘기고, 문과 질이, 문체와 본질이 빈빈 잘 섞인 모양, 잘 섞여서 찬란한 모양. 그러니까 문도 갖추고 질도 저기 그 갖추었을 때 문질이 빈빈하다 그러거든요. 문질이 빈빈한 연후에 군자가 된다. 자, 저기 그 사는 장문서, 문서를 관장하는 그런 거를 사라 그러죠. 그 역사를 사라 그러는데, 사는 문체와 글을 관장하는 그런 저기 그 벼슬아치를 사라 그러기도 하고, 역사를 사라 그러기도 하고, 그래서 요 사는 나열된 역사처럼 거칠에만 번지르르 요란한 그런 것을 사라 그래요. 그리고 요 야는 그 촌사람처럼 비루하고 소략한 사람, 그 비루하고 좀 저기 그 다듬어지지 않고, 그리고 저기 그 이제 그 소략하죠. 이제 그 좀 저기 그 갖춘 게 엉성하다. 그게 저 야고, 사는 그것이고, 그래서 문과 질이 빈빈면 그 잘 섞여. 몸과 질이 몸뿐만 아니라 질까지도 적당히 잘 섞인 것을 빈빈연이라 그러거든요. 그런 후에 군자가 된다. 그 얘기죠. 자, 오늘은 여기서 끝낼게요.